아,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오늘은 이 김치볶음밥, 이 밥으로 만든 김치볶음밥이랑 네, 이 황태국을 먹으려고 하는데요. 오, 맛있겠다. 일단 잘 먹겠습니다. 오, 비벼.
그냥 먹어. 안 비벼도 돼.
응?
어, 뜨거.
뜨거워. 치즈랑 같이 먹어볼까?
<laughs>
고수의 맛.
고수의 맛이야?
이렇게 사이를 이렇게 퍼서 먹어볼까? 감사의 맛.
응?
천사의 맛이 나요. 천사의 맛. 이건 고소한 데로 먹어볼까? 이거 이렇게 들어서 지은 다음에 이렇게 다시.
헉! 쏟을 뻔했어.
이유는 못 먹지.
약 올리냐, 지우? 지우.
엄마는 밥 먹었어요?
엄마? 엄마는 아직 안 먹었지. 지우 다 먹고 먹어야지.
응. 엄마, 근데 엄마 요리를 계속 먹어보니 천국의 맛이 나요.
매워?
조금 매워요.
맵찔이래요. 맵찔이래요.
땀이 엄청 많이 나.
지안아, 아까 전에 지안이 이거 코로나 검사하는 거 했잖아.
네.
그거 안 아팠어?
조금 아프긴 했어요.
그제? 너 아까 전에 여기 눈물 요만큼 나더라? 오? 지금 먹은 거 뭐야? 황태국에 뭐 들어있어?
황태국, 생선,
그렇지, 황태는 생선이지. 또 뭐가 들어있지?
무,
오, 맞아. 그리고?
계란,
오! 또 뭐가 있을까?
검사이버섯, 콩나물.
맞았어.
난 검사하기만 다 알아요.
아, 이렇게 음식을 쫙 검사하면 다 나와?
이거 초은 건 파란 거야. 파 아니야, 파?
맞아. 이제 척하면 척이구만, 지원씨.
네.
냉.
네.
냉.
그럼 김치볶음밥에 뭐 들어갔는지 알아?
알아요.
뭔데?
김치, 치즈, 밥, 그 다음엔 깍두기도 들어가죠.
그치, 깍두기도 넣었지. 그리고 지안이가 좋아하는 마늘도 들어갔지. 마늘.
그 다음엔 고춧가루?
아니, 그거는 김치 국물에 다 들어가 있지롱. 그게 끝이야.
아, 그게 끝이에요?
어,
김치볶음밥은 재료가 조금할 때 엄청 맛있네.
맞아. 김치 자체가 양념이 많아서 그거면 충분해. 음, 음. 소예요, 소? 음. 아, 벌써.
꿀맛?
꿀맛?
벌써 이거밖에 안 남았어.
너 엄청 배불러 보이는데? 오홍.
맛있다. 간다. 벌써 한 숟가락이다. 어떻게 먹지? 진짜 마지막. 특별하게 이걸로 끝내주지. 이제 마지막 한 입만.
<laughs>
진짜 한 숟가락만 먹고 국물만 먹고 끝내겠습니다. 내일 더 맛있는 거 해주세요.
네?
내일은 더 맛있는 거 해주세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어, 지웠어.
잘 먹었습니다.
빨리. 안녕.